안녕하세요. 미니민트입니다. 오늘은 잠시만요. 제가 다이소나 그런 거에서 방금 사왔어요. 지금 오후 한 5시 반쯤인데 사왔어요. 급하게 제가 사온 건 아니고 저희 엄마하고 아빠하고 오빠가 사왔거든요. 데미존 클레이 점토예요. 5가지 종류가 있었어요. 5가지의 색깔이 있었어요. 초록색, 노란색, 빨강색, 하얀색, 파란색이 있었어요. 아이고, 이렇게 첫 번째로 많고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로 많아서 이거부터 쓸 거예요. 그러면은 이렇게 넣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야. 그리고 이 천점은 하나밖에 안 샀어요. 하나만 샀어요. 별로 필요 없을 것 같아서 하나만 샀어요. 물풀은 못 샀어요. 꼭 사고 싶었는데. 이야, 이야, 이야. 내일 착풀을 살 거예요. 그 다음에 이 클레이나라. 반짝이가루가 들어있었어요. 반짝이가루. 이거를 넣으면 더 예쁠 거라고 반짝이가루가 들어있었어요. 그 다음에 클레이나라인데요. 아이클레이예요. 이건 4가지 색이 있었어요. 하얀색, 빨간색, 노란색, 파란색이 있었어요. 제일 많은 건 이거예요. 25g. 이제 다 10g. 10g, 10g, 10g 있었어요. 아이클레이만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아이클레이. 이거는 새 건데 뜯어놨고요. 이거는 다 쓴 건데 별로 많이 남진 않고 이 정도 남았어요. 이 정도.
이 정도 남아서 이거 아직 남아서 버리기 아까워서 그냥 쓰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아이고. 이건데요. 5가지 종류, 아니 색. 파랑, 검정, 하양, 노랑, 빨강 의 색이 있었어요. 그 다음에 또 소개할 게 이런 거예요. 네, 일단은 다 쓴 건데 그래도 좀 이 정도씩 남아 있어서 아직 있는 거고요. 섞을 것들이에요. 섞을 것도 많이 없어요. 이렇게 있고 빨대는요, 풍선이 부러지나 안 부러지나 해보려고 빨대도 미리 챙겨뒀고요. 뽕불하고 우드락 본드. 네, 우드락. 그 다음에 다음 거는요, 이쪽에 있어서요. 폼클레이. 폼클레이가 3개가 있어요. 이건 너무 찐니가 많아서 버리고 싶은데 아까워서 아직 안 버리고 있는 거예요. 도로시가 제일 찐득해요. 손에 묻는 느낌이 나는데 안 묻어요. 진짜 신기한 느낌이에요. 정리를 잘해야 돼요. 다음에 젤리몬스터. 이거는 좀 오래 있어서 이렇게 변했어요. 너무 찐득찐득하게 변했어요. 랩도 완전 잘 되게 되고 풍선도 부러질 것 같은 이런 게 됐어요. 한번 풍선 불어볼게요. 안 부러질 수도 있어요.
헐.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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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아이고. 아이고, 터졌다. 풍선이 부러지는 <laughs> 젤리괴물. 그 다음에 이 젤리괴물 말고 말랑젤리 몬스터, 이거는 잠시만요. 이 젤리괴물 저희 아빠가 지금 오셔가지고 잠시만요. 저희 아빠가 불러서. 그럼 여기까지 미니민트였습니다.